이런 증상이 있으시면 나이가 들어서 원래 그러려니 하는 생각하지 마시고 병원에 방문하셔서 치료를 받으세요. 그게 본인의 삶의 질을 개선하는 일입니다. 소변 보시기 힘드신가요? 밤에 소변을 자주 보시나요? 소변 볼 때 뜸을 들이시나요? 배에다 힘을 줘서 소변을 보지는 않으시나요? 화장실 가야겠다 싶으면 급하게 달려가야 되지는 않으세요? 혹시 중간에 새거나 그렇지는 않으신가요? 소변을 봤는데 불구하고 조금 있다 바로 또 소변이 마렵지는 않으세요? 화장실 가는 시간이 남들보다 더 자주 있지는 않으신가요? 소변을 보고 막판에 오줌이 똑똑똑똑 떨어져서 신발이라든지 아니면 옷 같은 데 묻으신 적은 없으신가요? 이런 증상들이 다 전립선 비대증의 증상입니다. 이런 증상 다 가지고 계신 분도 있고요. 몇 가지만 있는 분들도 있어요. 증상이 심한 사람도 있고 별로 증상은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전립선은 계속적으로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이 어느 시점엔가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오십 대 이상의 오십 퍼센트 이상, 육십 대에는 육십 퍼센트, 칠십 대에는 칠십 퍼센트, 팔십 대에는 팔십 퍼센트 이상이 전립선 비대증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본인도 전립선 비대증을 가지고 있으실 수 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증상들이 있으시면 병원에 한번 방문해서 검사 받으시고 간단히 약 드시면 편안하게 소변을 보실 수 있어요. 물론 전립선이 좀 너무 크다 그러면 수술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건 좀 나중 일이에요. 일단은 약을 드시고 치료를 하시고 안 되면 수술적인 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